공차는 티 부분 브랜드 파워 압도적 1위로 밀크티와 버블티의 인기몰이 선두주자입니다. 공차의 고향은 대만이며 한국에서 2012년에 대만 본사의 판권을 인수하였습니다. 현재 국내외 2천여 개의 매장을 보유한 프리미엄 티 전문 글로벌 프랜차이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장은 김포 신도시 대단지 아파트 상권에 위치한 공차이며 월평균 매출 2,500만 원 이상으로 직접 운영 시 월수익 750만 원 이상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권리금은 1억 5천만 원, 총 창업 비용은 2억 500만 원입니다. 매출 자료는 본사와 연계된 중앙포스를 통하여 정확하게 확인 가능하며 수익 분석 및 부가세 등 세금 내역까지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. 창업드림에서는 아직 업데이트하지 못한 좋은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구독하시고 성공 창업 정보 받아보세요. 성공 창업의 꿈 창업드림이 함께하겠습니다.